제가 여행을 한 오 주 동안 갔다 왔어요. 오랜만에 이렇게 집에 있으니까 어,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걷고 싶어가지고 여기 제가 양산 황산공원이라는 곳인데 저기 원동역이라고 한번 걸어가 보려고 왔습니다. 십이 킬로미터를 걸어야 돼요. 보면 네, 세 시간 정도 걸리네요. 제가 군대에서 행군도 안 해봤거든요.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물 팔아요? 물 한 대 얼마예요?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원동역 걸어가려면 어떻게 가야 돼요?
걸어가기는 먼데 그냥 쭉 따라가시면 되는데.
괜-, 괜찮아요? 아, 형님이 멀, 멀다고. 그 길은 되게 잘 돼 있습니다. 걸어가는 사람 나밖에 없네. 지금이 한 두 시 이십 분이거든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갈수록 길이 좁아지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런 길을 가고 있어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지금 비 올 것 같아요. 지금 아까 비 몇 방울 맞았어요. 저는 뭐 여행 가거나 어디 가려고 하면 뭐 하려고 하면 맨날 비가 와요. 맨날 여행 갈 때 다 비가 왔어요. 출발할 때. 진짜 날씨 운 없는 사람이죠, 그렇죠? 아, 비가 계속 많이 오는데 비 오니까 사람 좀 사라졌어요. 좀. 아마 저기 맞은편은 김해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김해. 저기 김해고 여기는 양산. 저기 나중에 기차가 나올 것 같아요. 저기 걷는 사람이 남아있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도 있네요. 어, 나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제가 먼저 출발했는데 추월당했어요. 오다 보니까 신기한 곳 찾았어요. 이야, 나 양산에 이런 데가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거의 삼십 년 살았는데. 어, 기차 지나간다. 여기가 그겁니다. 여기가 거기 낙동강. 근데 지금 물 색깔이 똥물 같네요. 아마 비가 많이 와서 그럴 거예요. 야, 갈수록 멋있는 광경이 나와요. 처음 뭐 트래킹 해보는데 너무 만족하고 있는데요. 아, 저는 이렇게 사람 없고 조용한 거 되게 좋아해요. 이제 여행 다니다 보니까 제 성격을 조금씩 알 것 같더라고요. 일할 때는 진짜 시끄러운 데서 일하고 사람 많은 곳에서 일하고, 근데 또 쉴 때도 사람 많으면 이렇게 좀 휴식이 안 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아무리 좋은 데를 가도 조용하고 사람 없는 곳이 좋더라고요. 여행하다 보니까 조금씩 자신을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다치셨습니다. 자전거 타다가 다치셨나봐요. 무릎에서 피가 막 나던데 구급차 부를 정도는 아니고 꼭 보호장비 꼭 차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오토바이도 오네. 오토바이? 신기하네요. 오토바이가 지나갑니다. 오토바이. 여기 이거 완공되면 김해 양산 가기 진짜 편할 것 같아요. 이제 걸어보니까 신기한 곳이 진짜 많습니다. 아마 제가 오늘 저렇게 트래킹 안 해봤다면 평생 못 봤을 곳인 것 같아요. 이렇게 혼자 나와서 이렇게 즐기니까 약간 힐링도 되고. 근데 자전거가 달리던데 아, 너무 위험합니다. 여기 이 부딪히는 순간 이거 골로 가겠는데 그 자전거가 진짜 빠르네요. 지나가는 사람들이 다 쳐다봐가지고. 양산이 약간 촌동네입니다. 촌동네. 카메라 들고 다니니까 생각보다 진짜 민망합니다. 그 제가 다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그 한 달 정도 사이에 다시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핫한 유튜버가 있는데 곽튜브라고 있어요. 곽튜브. 그 유튜버의 영상을 봤는데 어, 재밌더라고요. 그 사람만의 매력이라고 할까? 부산 사람이고 제가 있는 곳이 또 가깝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곽튜브라는 분한테 인스타로 메시지 보냈습니다. 너무 잘 보고 있다. 다음에 기회 되면 꼭 봤으면 좋겠다. 나도 유튜브 시작해서 곽튜브님처럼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어, 이렇게 좋아요 표시해 주시더라고요. 만나고 싶습니다. 저는 아직 이제 아직 구독자 삼백팔십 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새내기 유튜버입니다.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하다가 나도 그분처럼 전국이나 다른 나라 다니면서 사람들과 소통도 하고 그래서 다시 하게 된 거예요. 사실 이걸 다시 안 찍고 있었으면 오늘 집에서 또 똑같이 주말에 술 먹고 그냥 쉬고 잠자고 컴퓨터하고 아마 그렇게 있었을 것 같아요. 곽튜브님 꼭 보고 싶습니다. <laughs> 좀 이쁘게 생긴 곳 찾았어요. 여기 낚시하는 곳이 있나 봅니다. 아, 비가 옵니다. 제가 그 최근에 보니까 한 오 주 동안 여행 다니고 와서 저녁에 몸무게 재보니까 팔십팔 킬로그램 나와가지고 제 인생 역대 몸무게를 한번 찍었습니다. 엄청난 충격을 받았어요. 저 아무리 먹어도 팔십육 킬로그램 넘진 않던데 기겁을 했어요. 저녁에 술 안 먹고 좀 걸으니까 지금 팔십육 킬로그램까지 좀 빠지긴 했어요. 배가 너무 고파요. 지금 한 세 시 다 됐거든요. 점심을 안 먹고 나왔는데 배가 쑥 고파요 지금. 그 문득 궁금한 게 생겼는데 가다가 배 아프면 어떡하죠? 화장실도 없는데. 어? 푸드트럭 있는데 저기? 와, 졸라 맛있겠다. 하나 사 먹어볼게요. 와, 사람 진짜 많습니다. 네, 토스트 팝니다. 토스트 삼천오백 원. 안녕하세요. 토스트 돼요? 하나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참 이런 view에서 먹는 토스트 엄청 맛있겠죠? 진짜 맛있습니다. 와, 안에 햄이랑 계란이랑 치즈랑 진짜 맛있어요. 와, 대박입니다. 간단하게 토스트 하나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토스트 진짜 기억에 남을 맛이었어요. 토스트 별로 즐겨 먹지 않는데, 아, 조금 전에 먹었던 그 토스트는 진짜 인생 기억에 남을 토스트인 것 같아요. 어, 자전거는 갑자기 엄청 달려오네요. 꿈이랑 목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드린 적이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어, 제 꿈은 그냥 평생 제가 좋아하는 일 하면서 이렇게 사는 거예요. 목표는 어, 제가 진로 강연을 좀 많이 하고 있거든요. 특히 학생들한테 어, 학생들이 제 강의를 듣고 나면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한테 꿈을 심어줄 수 있는 그런 강사가 돼서 전국을 다니는 거고요. 걷다 보니까 또 이렇게 멋있는 데가 나왔어요. 쭉 가면 밀양 나올 거예요. 밀양, 밀양댐 나올 겁니다. 저 위에. 여기가 약간 사각지대 같은 느낌? 다행히 거울이 있어가지고 사고는 안 날 것 같아요. 자전거 한 대 오고 있는데. 맞죠? 지금 갑자기 엄청난 힐링이 됐어요. 아무도 없고 진짜 고요하고 길에 혼자 있고 이런 숲이 보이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 갑자기 나온 트레킹이지만 이렇게까지 힐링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어, 여기가 원동역인 것 같은데 다시 올라가는 길이 안 보입니다. 근데 어떻게 올라가지? 어, 마을 안내도가 있습니다. 여기 현재가 여기인데, 아, 올라가는 길이 있네. 어, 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오면 절대 가면 안 되겠네요. 그러니까 넘치겠네. <gasps> 저 보면 물고기 진짜 많아요, 저기 안에. 아, 저렇게 해서 원동으로 들어가는구나. <gasps> 보입니까, 물고기?
와, 이거 뭐야 이거. 그 영화에서 나올 것 같은 그런 할렘가에 가면 나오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와, 거미줄도 진짜 많고 사람이 안 다니나 봐요. 혼자 있어가지고 더 공포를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동굴을 통과해서 왔어요. 원동 마을인 것 같은데요. 어, 지금 바닥이 생각보다 진짜 미끄럽습니다. 잘못하면 미끄러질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미끄럽습니다. 지금 이게 길이 아니에요. 지금 여기가. 네, 여기 원동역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물금역 가는 거 있어요?
다음 열차는 여섯 시 이십 분 돼요. 여섯 시 이십 분 물금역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시간 반 넘게 남았는데 카페 가서 쉬다가 마을인데 길에 저밖에 없어요. <laughs> 아, 원동 또 여기 삼겹살 미나리로 유명한데, 미나리. 나중에 봄 되면 삼월 되면 원동 매화 축제 하거든요. 그때 한번 와서 드셔보세요. 매화당 카페 좀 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메리칸 아이스 하나 주세요. 시럽을 이렇게 주셨어요. 아, 어, 기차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아, 아, 기차 진짜 오랜만에 타네. 네, 이렇게 물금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원동역까지 걸어가는데 두 시간 반, 길게 세 시간 걸렸거든요. 근데 기차 타고 오는데 칠 분밖에 안 걸렸어요. 네, 오늘 처음으로 한 트레킹이었는데 좀 무서운 적도 있었어요. 비가 갑자기 많이 오면 어떡하나. 이렇게 경험한 것도 처음이라서 좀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끝!